신혼여행 와서 행복한 미래를 꿈꾸던 부부에게 닥친 끔찍한 비극. 믿을 수 없는 사고로 남편이 눈앞에서 쓰러졌습니다. 벼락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자연의 무서운 위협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대처법을 안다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 플로리다의 한 해변에서 신혼여행 중이던 20대 남성이 벼락에 맞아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CBS 계열 방송국 WKMG의 보도에 따르면 구조대가 즉시 출동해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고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끝내 숨졌다고 합니다. 뉴스머나 비치시 대변인은 천둥이 들리면 즉시 실내로 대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늘이 맑아 보여도 천둥 소리가 들린다면 낙뢰 위험이 있다는 뜻이죠. 바다나 젖은 모래사장은 전기가 잘 통하므로 특히 위험합니다. 파라솔, 야자수, 나무 아래도 안전하지 않으니 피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대피 장소는 근처의 콘크리트 건물이나 자동차 안입니다. 차 안에 있을 때는 창문을 모두 닫고 몸을 웅크린 채 손을 무릎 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번개가 마지막으로 친 후 최소 30분은 기다려야 안전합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벼락. 오늘 알려드린 대처법을 꼭 기억하고 실천하여 위험한 순간에도 당신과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내세요.